그러니 스스로를 깎아내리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새로운 인연을 끌어당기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경제적인 문제 솔직하게 이야기 나누세요. 시니어들의 새로운 만남에서 가장 민감하면서도 중요한 부분이 바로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서로에게 솔직하지 못하면 오히려 관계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두 분이 함께하기로 결정했다면 주저하지 말고 서로의 경제적인 상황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돈 문제로 시작부터 너무 계산적으로 보일까봐 하고 망설이지 마세요. 서로의 재정 상태를 투명하게 공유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함께 세우는 과정은 서로에 대한 신뢰를 쌓는 중요한 과정이 됩니다. 누군가에게 의존하거나 상대방의 경제력만을 보고 만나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될 수 없습니다. 각자 자신의 삶을 책임지면서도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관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